한국은 멈춰라. 시진핑의 최후 통첩이 날아왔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단 8초 만에 핵미사일이 무용지물이 되는 장면을 본 베이징은 충격에 빠졌고 워싱턴마저 한국을 건드리지 말라는 경고를 내렸습니다. 전 세계 초강대국들이 동시에 침묵한 이유, 그것은 바로 한국이 감춰온 비밀 기술 때문이었죠. 무려 5조 원이 투입된 초대형 프로젝트. 대체 한국은 무엇을 만들어낸 걸까요? 지금부터 70년간 이어진 핵 공포를 단숨에 무너뜨린 그 경이로운 기술, 그 모든 비밀을 공개합니다. 제 이름은 에드워드 마틴슨입니다. 영국 왕립과학원에서 30년간 핵물리학을 연구해온 은퇴한 과학자죠. 젊은 시절부터 나토와 영국 국방부를 위해 핵 억지력 이론을 개발하는 것이 제 일생의 과업이었습니다. 동료들은 저를 핵의 아버지라고 불렀고 저 역시 그 호칭을 자랑스럽게 여겼었죠. 핵무기가 있었기에 제3차 세계대전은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이 제 철학이었습니다. 차가운 이성으로 계산된 공포의 균형, 그것이야말로 평화를 지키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믿어왔습니다. 실험실에서 수많은 밤을 지새우며 더 정교하고 강력한 억지 시스템을 설계했습니다. 제 손끝에서 태어난 수식들이 세계의 안정을 지킨다고 생각하니 가슴이 벅찼었죠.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그 확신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2018년 여름 히로시마 평화기념관을 방문했을 때의 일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그곳에서 만난 86세 할머니가 제게 들려준 이야기는 제 가슴 깊숙이 박혔습니다. 그분의 떨리는 목소리로 묘사된 그날의 참상은 제가 평생 추구해온 균형이라는 개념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습니다. 실험실의 차가운 수식 뒤에 숨겨진 인간의 고통을 처음으로 마주하게 된 순간이었죠. 그날 밤 호텔 방에서 저는 한참을 울었습니다. 제가 만든 이론들이 과연 평화를 지키는 것인지 아니면 더 큰 재앙을 준비하는 것인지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동료들에게는 여전히 핵 없는 세상은 순진한 공상이라고 말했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다른 길이 있지 않을까 하는 희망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2024년 봄 서울에서 날아온 학회 초청장 한 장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만 해도 그것이 인류 역사를 뒤바꿀 여행의 시작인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2024년 5월 어느 평범한 월요일 아침이었습니다. 영국 코츠월드 지역의 작은 시골집에서 늘 그랬듯 차를 마시며 BBC 뉴스를 켰습니다. 그런데 앵커의 첫 마디가 제 찻잔을 떨리게 만들었습니다. 북한이 7차 핵실험을 24시간 내에 강행하겠다고 발표했다는 속보였습니다. 이번에는 수소폭탄급이라는 전문가들의 분석이 이어졌죠. 화면 속 평양의 모습은 어느 때보다 결의에 차 있어 보였습니다. 국제사회의 그 어떤 제재와 경고도 소용없다는 듯한 분위기였습니다. 저는 무의식 중에 방사선 측정기를 확인했습니다.
30년 전 체르노빌 사고 이후로 항상 곁에 두고 있던 습관이었죠. 전 세계가 긴장하고 있다는 것을 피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곧바로 이어진 다음 뉴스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한국 정부가 발표한 대응 성명이었습니다. 청와대 대변인이 단호한 표정으로 카메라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만약 북한이 24시간 내에 핵실험을 강행한다면 그들은 영원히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잠시 귀를 의심했습니다. 한국은 핵무기를 보유하지 않은 나라인데 어떻게 이런 강경한 발언을 할 수 있는 걸까요? 미국도 러시아도 중국도 이렇게까지 직접적으로 말한 적이 없었는데 말입니다. BBC 해설위원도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한국의 이런 발언은 매우 이례적입니다 라며 고개를 갸우뚱했죠. 그 순간 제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화면에 나타난 이름을 보고 저는 더욱 놀랐습니다. 나토에서 함께 일했던 옛 동료, 정보 분석관 출신인 데이비드 헬리슨이었습니다. 그가 이런 시간에 전화를 걸어온다는 것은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데이비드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한 옥타브 낮았습니다. 에드워드, 지금 뉴스 보고 있나? 그의 첫 마디부터 심상치 않았습니다. 한국에 대해 알고 있는 게 있나라는 질문이 이어졌습니다. 저는 솔직히 대답했습니다. 한국은 삼성, LG 같은 기업으로 유명하고 반도체 기술이 뛰어나다는 정도만 알고 있다고 말입니다. 그러자 데이비드가 충격적인 정보를 전해주었습니다. 한국이 지난 10년간 5조 원을 투입한 비밀 프로젝트를 진행해왔다네. 5조 원이라는 숫자가 제 머릿속에서 맴돌았습니다. 이는 맨해튼 프로젝트에 투입된 자금을 현재 가치로 환산한 것과 비슷한 수준이었습니다. 코드명은 청룡이라고 하네. 자세한 건 모르지만 핵과 관련된 뭔가 엄청난 기술을 개발했다는 첩보가 들어오고 있어. 저는 처음엔 웃어넘겼습니다. 한국 같은 작은 나라가 그런 천문학적 자금을 한 프로젝트에 쏟아붓는다는 게 현실적으로 가능할까 싶었거든요. 하지만 데이비드가 이메일로 보낸 문서들을 보고 나서야 상황의 심각성을 깨달았습니다. 흐릿하게 복사된 내부 문건에는 분명히 청룡 프로젝트라는 글자가 보였습니다. 한국 과학기술부와 국방부가 공동으로 서명한 것으로 보이는 문서였죠. 더욱 놀라운 것은 참여 연구진의 규모였습니다. 카이스트, 서울대, 포항공대의 최고 석학들이 총동원되어 있었고 심지어 해외에서 활동하던 한국계 과학자들까지 대거 귀국한 흔적이 보였습니다. 이 정도 규모라면 정말로 뭔가 큰 일을 벌이고 있다는 방증이었습니다. 문서 한 귀퉁이에 적힌 핵무기 무력화라는 단어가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과연 인간의 기술로 그런 일이 가능할까요?
호기심과 의구심이 동시에 몰려왔습니다. 마침 다음 달 서울에서 열리는 국제핵물리학회에 초청받은 상태였습니다. 이 기회에 직접 가서 확인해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진실이 무엇인지 제 눈으로 직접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히드로 공항에서 대한항공 비행기에 오르며 가슴 한켠이 묘하게 설렜습니다. 30년 넘게 핵물리학자로 살아오면서 이렇게 궁금한 마음으로 여행을 떠나본 적은 처음이었죠. 수화물에는 평소 사용하던 낡은 방사선 측정기와 몇 권의 논문집을 챙겼습니다. 기내에서는 계속해서 북한 핵실험 관련 뉴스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CNN, BBC, NHK 할 것 없이 모든 언론이 스문의 시간 카운트다운을 실시간으로 중계하고 있었습니다. 미국 국무부는 한국의 발언에 대해 동맹국과의 충분한 협의 없이 나온 것이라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러시아 외무부도 도발적 발언이라고 비난했죠. 중국은 아예 대놓고 무모한 행동이라며 한국을 경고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한국 정부는 더 이상 어떤 설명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침묵이 오히려 더 불안하게 느껴졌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시베리아 상공의 끝없는 설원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과연 이 작은 나라가 정말로 세계를 뒤흔들 만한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허세에 불과한 것일까요? 기내식을 먹으면서도 계속 그 생각뿐이었습니다. 옆자리에 앉은 독일 교수도 비슷한 고민에 빠져 있는 듯했습니다. 그는 저에게 한국이 정말 뭔가 특별한 기술을 개발했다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저는 솔직히 모르겠다고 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만 한 가지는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 정말로 핵무기를 무력화할 기술이 존재한다면 그것은 인류 역사상 가장 혁명적인 발명품이 될 거라는 점이었습니다. 인천공항에 착륙하기 직전 기장의 안내방송이 들려왔습니다. 현재 서울 시간으로 북한 핵실험까지 약 6시간이 남았습니다. 제 심장이 더욱 빨리 뛰기 시작했습니다. 코엑스 컨벤션 센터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전 세계 언론이 몰려들어 있었습니다. 학회장 입구부터 촘촘히 설치된 카메라들이 마치 전쟁터 같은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었죠. 등록을 마치고 메인홀에 들어서는 순간 무대 위에 거대한 스크린에 북한 핵실험장 실시간 영상이 띄워져 있었습니다. 함경북도 길주군의 산악지대, 그곳에서 지금 인류 역사를 바꿀 실험이 벌어지려 하고 있었습니다. 좌석에 앉은 각국 과학자들의 표정은 하나같이 긴장되어 있었습니다.
러시아 대표단은 회의적인 표정을 감추지 않았고 미국 측 인사들은 노골적으로 불편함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젊은 여성이 단상에 올랐습니다. 프로그램을 확인해보니 이서원 박사라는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카이스트 양자물리학과 교수로 소개되어 있었죠. 그녀의 나이는 겨우 30대 중반으로 보였는데 과연 이런 젊은 과학자가 세계를 놀라게 할 발표를 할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이서원 박사는 놀랍도록 차분한 목소리로 발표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인류 역사의 새로운 장을 열게 될 것입니다. 그녀가 설명하기 시작한 청룡 시스템의 원리는 제가 알고 있던 물리학의 상식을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양자 간섭을 이용해 핵분열 연쇄 반응을 원격으로 차단한다는 개념이었죠. 이론적으로는 가능할지 몰라도 실제 구현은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기술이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스크린 한쪽에 북한 핵실험장의 모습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지하 깊숙한 곳에서 연기가 피어오르며 폭발 직전의 징후가 감지되고 있었습니다. 동시에 제주도 한라산 중턱에 설치된 거대한 안테나 시설이 화면에 나타났습니다. 안테나에서 푸른빛이 번쩍이며 무언가 강력한 신호를 발산하기 시작했습니다. 강당 안은 숨죽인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8초 후 북한 핵실험장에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완전한 무반응이었죠. 핵실험이 완전히 무력화된 것입니다. 강당은 마치 시간이 정지한 듯 조용했습니다. 몇 초 동안 아무도 말을 하지 못했죠. 그러다 러시아 대표단에서 한 과학자가 벌떡 일어나며 소리쳤습니다. 이것은 불가능합니다. 물리학적으로 말이 안 됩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당황과 분노가 섞여 있었습니다. 미국 로렌스 리버모어 연구소에서 온 박사도 고개를 저으며 기술적 조작이 있었을 것이라고 중얼거렸습니다. 하지만 이서원 박사는 미소를 지으며 침착하게 답했습니다. 10년간 50조 원을 투입하면 불가능한 것도 가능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녀의 말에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자신감이 넘쳐 흘렀죠. 중국 과학원 대표는 즉시 휴대폰을 꺼내 누군가에게 급히 전화를 걸기 시작했습니다. 아마도 베이징에 긴급 보고를 하는 것 같았습니다. 프랑스 대표단은 서로 속삭이며 무언가 심각한 논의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이서원 박사는 계속해서 청룡 시스템의 과학적 원리를 설명했습니다. 양자역학의 불확정성 원리를 응용해 핵물질의 임계질량, 도달을 원격으로 방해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론적 배경부터 실제 구현 과정까지 모든 것이 공개되었습니다. 놀랍게도 한국은 이 기술을 독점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전 세계와 공유하겠다고 선언했죠.
핵무기는 인류 전체의 위협입니다. 따라서 이를 막는 기술도 인류 전체의 것이어야 합니다. 그녀의 말이 끝나자 강당 곳곳에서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주로 핵무기를 보유하지 않은 국가들의 대표단에서 나온 박수였습니다. 반면 미국, 러시아, 중국 대표단은 굳은 표정으로 앉아 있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인류가 정말로 새로운 시대에 발을 들여놓았다는 것을. 핵무기가 더 이상 최종 병기가 아닌 시대, 작은 나라도 초강대국과 대등하게 맞설 수 있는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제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특별히 허가를 받아 청룡 통제실을 견학할 수 있었습니다. 판교에 위치한 그 시설은 마치 SF 영화 속 장면 같았습니다. 수십 개의 모니터가 실시간으로 전 세계 핵시설을 감시하고 있었고, 중앙의 거대한 스크린에는 지구 전체를 덮는 청룡 네트워크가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이서원 박사가 직접 설명해 주었습니다. 현재 우리 시스템으로 전 세계 모든 핵무기를 실시간 감시하고 있습니다. 어디서 핵분열이 시작되든 8초 내에 차단할 수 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등골이 서늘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방어 기술이 아니라 전 세계 핵 질서를 뒤바꿀 혁명적 변화였던 것입니다. 바로 그때 미국 펜타곤에서 긴급 화상회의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화면에 나타난 미군 고위 관계자의 표정은 극도로 경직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은 동맹에 대한 배신입니다. 그의 첫 마디가 냉정했습니다. 미국 측의 항의는 예상보다 훨씬 강력했습니다. 한국은 미국의 핵우산하에 있으면서 어떻게 이런 일방적 행동을 할 수 있습니까? 펜타곤 관계자의 목소리에는 분노가 섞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서원 박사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우리는 70년간 미국의 우산 아래에 있었지만 진정한 평화를 얻지는 못했습니다. 이제 스스로 평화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녀의 말이 끝나자마자 러시아에서도 연락이 왔습니다. 전략로켓군 사령부가 비상경계 태세에 돌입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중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대만 해협에서 핵잠수함 훈련을 시작했다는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초강대국들이 한국의 행동을 위협으로 인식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기존 질서의 수혜자들은 결코 쉽게 변화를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라는 점을. 하지만 동시에 한국의 결단력에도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작은 나라가 전 세계를 상대로 이토록 당당할 수 있다는 것이 놀라웠거든요. 다음 날 오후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중국이 남중국해에서 실제 중거리 미사일 발사 시험을 감행한 것입니다. 이는 청룡 시스템에 대한 직접적인 도전이었죠. 통제실의 모든 연구원들이 긴장한 가운데 청룡 시스템이 즉시 가동되었습니다. 거대한 스크린에 중국의 둥펑 미사일 궤적이 실시간으로 표시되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시스템에 이상 신호가 감지되었습니다.
메인 컴퓨터 화면이 잠시 시스템 오류라는 붉은 글자가 나타났습니다. 연구원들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박사님, 양자 간섭 패턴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젊은 연구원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이서원 박사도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 찰나의 순간, 저는 마음속으로 역시 너무 이른 기술이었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카메라가 이 순간을 지켜보고 있는데 시스템이 실패한다면 한국은 국제적으로 큰 망신을 당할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단 5초 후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시스템이 스스로 오류를 수정하며 정상 작동을 시작한 것입니다. 화면에는 자동 복구 완료라는 메시지가 떴고 동시에 중국의 둥펑 미사일이 공중에서 추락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미사일의 핵탄두는 완전히 무력화되어 바다에 떨어졌죠. 통제실은 환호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서원 박사는 안도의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청룡 시스템에는 자체 학습 기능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스스로 적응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짧은 멈춤의 순간은 이미 전 세계 언론에 포착되어 있었습니다. CNN은 즉시 청룡 시스템 결함 의혹이라는 자극적인 제목의 뉴스를 내보냈습니다. BBC도 한국 기술의 한계 드러나라는 보도를 했죠. 하지만 곧이어 국제과학자들의 객관적 검증이 시작되었고 결론은 명확했습니다. 시스템은 완벽하게 작동했으며 오히려 예상보다 뛰어난 적응력을 보여주었다는 것이었습니다. 한국에 대한 국제적 압박은 점점 거세졌습니다. 미국은 한미동맹 재검토를 거론했고 중국은 경제 제재를 암시했습니다. 러시아는 아예 외교관 철수를 단행했죠. 국제금융시장에서는 원화가 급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일제히 한국 주식을 매도하면서 코스피가 하루 만에 15%나 떨어졌습니다. 저는 한국 정부가 압박에 굴복할지도 모른다는 걱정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예상과 달리 한국 국민들의 반응은 놀라웠습니다. 1997년 외환위기 때처럼 자발적인 금 모으기 운동이 시작된 것입니다. 시민들이 집에서 금반지, 금목걸이를 가져와 청룡을 지키자며 기부했습니다. 해외에 거주하는 동포들도 잇따라 성금을 보냈습니다. 재미교포, 재일교포, 재중교포 할 것 없이 모든 한국인들이 하나로 뭉쳤습니다. SNS에는 구한다는 해시태그가 전 세계 트렌드 1위에 올랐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의 반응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는 대학생들이 청룡이 우리의 미래라는 현수막을 걸고 지지 집회를 열었습니다. 핵 없는 세상을 만들어 후손에게 물려주자는 그들의 구호가 제 가슴을 뭉클하게 했습니다. 부산, 대구, 광주 등 전국 각지에서도 비슷한 집회가 이어졌죠. 심지어 60대, 70대 어르신들도 우리 손자들이 핵 걱정 없이 살 수 있다면 이라며 적극적으로 동참했습니다. 정부는 이런 국민적 지지를 바탕으로 더욱 당당하게 국제 무대에 나섰습니다. 외교부 장관이 유엔 안보리 긴급회의에서 한 연설은 지금도 기억에 생생합니다. 한국은 물러서지 않을 것입니다. 인류의 평화를 위해 끝까지 청룡을 지켜나가겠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청룡의 진정한 힘은 기술만이 아니라 그것을 뒷받침하는 국민의 의지에 있다는 것을. 과학기술과 국민적 결속이 만났을 때 얼마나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는지 직접 목격한 것입니다. 유엔 안보리에서 역사적인 회의가 열렸습니다. 한국이 제안한 것은 파격적이었습니다. 청룡 시스템을 유엔 관리하에 두고 모든 회원국이 핵무기 단계적 폐기에 동의한다면 기술을 완전히 공개하겠다는 것이었죠. 미국과 러시아는 당연히 강하게 반대했습니다. 국가 안보의 근간을 흔드는 일이라며 거부 의사를 분명히 했습니다. 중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지지 세력이 나타났습니다. 우크라이나가 먼저 공개 지지를 선언한 것입니다. 우리는 핵무기를 포기한 대가로 안전을 보장받지 못했습니다. 이제 진정한 평화의 기회가 왔습니다. 우크라이나 대표의 연설이 끝나자 카자흐스탄, 남아프리카 공화국 등 과거 핵무기를 포기한 국가들이 잇따라 지지 의사를 밝혔습니다. 독일, 프랑스 등 유럽 국가들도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다며 긍정적인 신호를 보냈습니다. 일본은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의 경험을 언급하며 적극적인 지지를 표명했습니다. 회의장 밖에서는 전 세계 시민들이 핵 없는 세상을 외치며 대규모 시위를 벌였습니다. 뉴욕, 런던, 파리, 베를린, 도쿄까지 전 세계 주요 도시에서 동시에 평화 집회가 열렸죠. 소셜미디어에는 핵폐기를 지지하는 글들이 봇물처럼 쏟아졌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들이 앞장서서 우리 아이들에게 핵 없는 세상을 이라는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국제 여론의 압력이 거세지자 핵보유국들도 입장 변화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영국이 먼저 조건부 찬성 의사를 밝혔고 프랑스도 뒤따랐습니다. 결국 안보리 표결에서는 찬성 12표, 반대 3표로 결의안이 통과되었습니다. 미국, 러시아, 중국이 반대표를 던졌지만 거부권을 행사하지는 않았습니다. 이미 국제 여론이 돌이킬 수 없을 만큼 기울어진 상태였거든요. 저는 그 역사적 순간을 생중계로 지켜보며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인류가 마침내 핵의 공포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을 찾은 것입니다. 2024년 12월 제네바에서 핵무기 단계적 폐기 및 청룡 시스템 국제관리협정 서명식이 열렸습니다. 저는 영국 과학계 대표로 그 역사적 현장에 참석할 수 있었습니다.
유엔 본부 대회의실에는 전 세계 195개국 대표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미국 대통령이 먼저 서명대에 나섰습니다. 그의 표정은 복잡해 보였지만 결국 서명을 마쳤습니다. 이어서 러시아 대통령, 중국 주석이 차례로 서명했습니다. 이들의 서명에는 마지못해 하는 기색이 역력했지만 국제 정세의 흐름을 거스를 수는 없었던 것 같았습니다. 영국, 프랑스, 인도, 파키스탄 등 다른 핵보유국들도 순서대로 서명을 마쳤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 대통령이 단상에 올랐습니다. 그가 서명하기 전에 한 연설은 지금도 잊을 수 없습니다. 오늘 이 서명은 한국의 승리가 아닙니다. 인류 전체의 승리입니다. 한국 대통령의 연설이 계속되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핵의 공포 속에서 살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평화로운 세상을 물려줄 것입니다. 그의 말이 끝나자 회의장은 우레와 같은 박수로 가득 찼습니다. 심지어 미국과 러시아 대표단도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청룡 프로젝트는 이제 공식적으로 유엔 평화유지군 산하의 국제기구로 이관되었습니다. 전 세계 모든 핵시설을 24시간 감시하며 핵무기 사용을 원천 차단하는 것이 그들의 임무가 되었죠. 놀랍게도 한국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협정 서명 직후 흑룡 프로젝트라는 새로운 비전을 발표한 것입니다. 이번에는 기후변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차세대 양자기술 개발이었습니다. 대기 중 이산화탄소를 대규모로 분해하는 기술이라고 했습니다. 전 세계가 또 한 번 깜짝 놀랐습니다. 한국의 핵 문제에 이어 인류의 또 다른 위기인 기후변화까지 해결하려 한다는 것이었거든요. 저는 그 순간 확신했습니다. 이 나라는 정말로 인류의 미래를 책임지려 하고 있다는 것을. 몇 년이 흐른 지금 저는 다시 영국의 작은 시골집으로 돌아와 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은 한국에 머물러 있던 그때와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아침마다 차를 마시며 뉴스를 볼 때면 평화로운 마음이 듭니다. 북한의 핵 위협도, 미중 갈등도, 중동의 핵 확산 우려도 이제는 과거의 이야기가 되었거든요. 청룡 시스템이 24시간 지구를 지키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충분히 안심이 됩니다. 창밖의 하늘을 바라보면 예전과는 다른 느낌이 듭니다. 핵무기의 위협 없이 바라보는 하늘은 이렇게 평화로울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손자들이 놀러 올 때면 할아버지, 청룡이 뭐예요? 라고 묻곤 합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자랑스럽게 대답해 줍니다. 그건 우리를 지켜주는 용이란다. 한국에서 만든 평화의 용이지. 아이들의 반짝이는 눈을 보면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아이들은 핵 공포를 모르고 자랄 수 있으니까요.
이서원 박사에게서 가끔 안부 편지가 옵니다. 흑룡 프로젝트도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는 소식과 함께 말이죠. 작년에는 특별한 선물도 받았습니다. 청룡 시스템에서 사용되는 양자 결정의 작은 조각이었어요. 편지에는 이런 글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것은 평화의 조각입니다. 이제 당신의 손은 파괴가 아닌 평화를 지켰습니다. 그 작은 결정 조각을 들여다보면 마치 푸른 빛이 흘러나오는 것 같습니다. 청룡의 빛이겠죠. 제 책상 위에 고이 모셔두고 매일 바라보고 있습니다. 손자들이 TV에서 한국 관련 뉴스를 볼 때면 와, 영웅의 나라다라고 감탄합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대답해 줍니다. 그래, 인류는 한국 덕분에 새로운 시대를 살게 된 거란다. 70년 넘게 핵물리학자로 살아온 제가 마지막에 이런 평화로운 마음을 가질 수 있게 해준 한국에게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청룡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인류의 상징이었습니다. 이런 따뜻한 이야기들이 계속 전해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온 가족이 함께 볼 수 있는 더 많은 감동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